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제 온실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작년에 이름을 몰라서 어, 이름을 알려주세요 했던 어, 영상 올렸던 야곱세니입니다. 어, 그때 온 목대는 어, 시들어서 없어졌습니다. 그 저기 야곱세니 예, 그때 화분은 어, 거기에서 삽목에서 어, 다시 새로 심어놓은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길이가 어, 거의 굉장히 거의 한 일 미터는 안 돼도 어, 굉장히 길게 자랐습니다. 그 당시에. 근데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겨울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 그때 어, 온 목, 온 어미 그 몸은 잃었고 어, 거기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잘라서 심어놓은 아이가 현재 이 아이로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예, 화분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걸어놨는데 행거형으로 해, 해주고 있는데요. 어, 화분도 어, 어, 이렇게 예쁘고 바구니에다가 화분을 넣어서 어, 이렇게 행거형으로 걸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 자라네요. 이제 새로 삽목에서 자란 아이는 그렇게 막 웃자라지도 않고 어, 이제 물을 제가 조정해서 주거든요. 이거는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서툴러서 예, 뭐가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온 목대는 잃었는데요. 어, 그래도 다행히 에, 거기에서 어, 자구가 어, 새로운 음, 적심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또 예쁘게 에, 새로 탄생을 했습니다. 어, 예쁜 화분에다가 어, 이렇게 심어줬고요. 오늘은 음, 여러 가지 아이들을 어, 담아보려고 합니다. 일곱 가지 아이들인데요. 어, 이제 이건 야곱세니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어, 동글동글하니 예, 호박같이 생긴 화분인데요. 어, 볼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어, 화분도 둥글둥글한 데다가 홍포도도 어, 굉장히 예, 아주 포동포동하니 어, 예쁜 모습으로 자라줘서 어, 두 가지가 매체가 돼서 굉장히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예, 홍포도도 어, 그동안 적응이 돼서 어, 속살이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 웃자라면 또 안 예쁠 것 같고 어, 물 조정을 잘해서 어, 이 모습으로 어, 예쁘게 잘 자랐으면 어, 예쁠 것 같습니다. 예, 홍포도 어, 데려온 지가 몇 개월 됐는데요. 어, 그동안 이제 적응 과정도 다 거치고, 어, 이렇게 뿌리도 안 차게 돼서 굉장히 짱짱합니다. 굉장히 예쁘게 자랐어요. 홍포도였습니다. 이건 신도입니다. 아, 신도는, 어, 꽃이 굉장히 아름답다는, 음, 여러 이웃님들 말씀 들었는데요. 음, 이제 신도가 아, 적응이 돼갖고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화분에. 네, 그리고 안에서 이렇게 잎장도 예쁘게 예, 형성이 돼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어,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주고 있어요. 어, 이건 신도입니다. 예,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어, 창인데요. 매혹의 창입니다. 어린 자구가 옆으로 삐져, 삐져, 삐져나와서, 어, 이게 이 화분 가상에 닿아서, 어, 거기에서, 어, 이게 적심을 했습니다. 어, 어린 자구를 적심을 해서 굉장히 이거 풀분입니다. 아니, 조그만, 음, 굉장히 작은 화분인데요. 어, 풀분이 아니고, 어, 작은 화분인데요. 음, 이곳에다가, 어, 어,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요. 어, 뿌리도 이렇게 짱짱하게 내리고 굉장히 잘 자랐어요. 굉장히 잘 자랐습니다. 예쁘게, 예, 적응을 하고, 어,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어, 매혹의 창, 어린 새구, 어, 자구를 떼어서, 어, 심어놓은 화분입니다. 너무 귀엽고 예뻐서, 어, 함께 담아봅니다. 이거 두 가지는, 예, 크리스탈입니다. 예, 화분이 하나에서, 어, 굉장히 풍성하게 잘 자랐었는데, 예, 두 군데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양은, 음, 한 목대에서 자란, 어, 굉장히 방글방글 달려있는, 음, 아이들입니다. 어, 목, 이게 목대가 한 목대에서 이렇게 많이 자, 달려있어요. 이게 스타일이 원래 그러는 건지, 에, 이렇게 시-, 분갈이를 하면서 보니까, 어, 그런 스타일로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다시, 어, 다 이렇게 추려가지고, 음, 화분에다가, 풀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었는데, 에, 너무 안 이뻐요. 이렇게 퍼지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아담한 이렇게 오므라지게 이렇게 딱 예쁜 모양으로 심고 싶은데, 에, 굉장히 좀 스타일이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다시 제가, 어, 한 며칠 됐는데요. 어, 여기 이곳에다가 분갈이를 새로 해줬습니다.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자리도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잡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예, 크리스탈 예쁜 모습, 크리스탈인데요. 어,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는, 음, 이렇게 화분 두 개에다 분갈이를 해서 나눠서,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크리스탈을 담아봤고요. 또 하나는 이건 약간 농화분인데요. 어, 금염자하고 온둘라타, 어, 두 가지를, 어, 여기 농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요. 이거를, 어, 이렇게 옆에서 온둘라타하고 염자하고 어린 자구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걸 이제 버릴까 하다가 아우 그냥 화분이 있으니까, 어, 이곳에다 두 개를, 두 가지를 한꺼번에 심어서 한번 길러보자 하고, 어, 이렇게 두 가지를 심었는데, 예, 아담하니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어, 잎장애가 이게 먼지가 많이 묻어서 제가 이렇게 물로 이렇게 닦아줬습니다. 먼지 같은 것도 묻고 그래서, 예, 물, 물 준 게 아니고 이렇게 잎장을 물로 좀 닦아줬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랍니다. 온둘라타하고 금염자, 아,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심어놔도 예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버릴까 하다가 화분이 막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예, 어린 이렇게 옆에서 나오는 가지들을 치다 보면은 이렇게 저기 다육이도 이렇게 버리기는 아깝고 심자니 화분이 부족할 것 같고 그래서 버릴까 하다가 이것도, 어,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자리를 잡아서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아주 파릇파릇하니 예쁩니다. 그래서 함께 담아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좀 풀린 듯하고, 어, 겨울도 오늘만 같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원래 겨울은 추워야, 추워야 되지만은, 진짜 추워야 맞죠. 그렇지만은, 어, 이 다육이를 생각하고, 어, 여러 화초를 생각하면 또 너무 추워도 또 관리하기가 또 어렵고 해서, 어, 오늘 같은 날씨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눈도 오고 얼음도 얼고, 어, 추위가 또 있어야지 또 모든 만물이 또 소생을 하니까, 어, 또 그렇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몸 관리 잘 하시고, 어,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